자, 함께 공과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먼저 공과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누가복음 1장 35절 말씀. 아멘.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어떤 모습으로 오셨나, 그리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오늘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말씀 그림을 오리고 공과지에 붙여가며 오늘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 그림 오려보겠습니다. 자, 함께 말씀 그림을 오려서 공과지 옆에 순서대로 두었는데요. 이제 순서대로 붙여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죠. 우리를 대신하기 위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나 우리와는 다르게 태어나셨죠. 어떻게 태어나셨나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지만 죄가 없으신 분이었어요. 붙여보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어떤 일을 행하셨나요? 바로 십자가에서 죄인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죠. 붙여보겠습니다. 자, 이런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늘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시지만 죄가 없으신 하나님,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뿐이시죠. 말씀 그림을 다 붙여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 뭐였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고 사셨지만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셨어요. 그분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열어주셨죠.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 구원은 오직 예수님 뿐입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유일하게 예수님이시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며 우리가 입술로 고백할 뿐 아니라 또 삶을 통해서도 그 예수님만을 매일매일 의지하며 예수님을 구원자로 전할 수 있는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